자, 590번은 이제 다항함수 gx에 대하여 이제 large fx를 저렇게 정의를 한대. 그럼 large fx는 정의되어 있기를 얘는 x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3x, x세제곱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integral gx dx야. Gx dx 요거야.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f prime 마이너스 1을 12라고 줬을 때 g 마이너스 1을 구하는 게 이 문제의 문제야. 그러면 잘 봐봐 얘들아. 여러분들이 일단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integral 그냥 여기 G, 개념이니까 h로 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Integral 나중에 하고 먼저 하고 미분을 하는 거야. 미분을 나중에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봐. Hx 적분하면 large h 되겠지. 다시 미분하면 다시 small h 되겠지. 맞지? 그러니까 hx가 돼. 그 다음에 이번에는 integral 나중에 할 거야. 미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integral 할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봐. 이거 미분하면 h prime x지? 다시 적분하면 다시 원상복귀 되는 거지? 갔다 오는 거야. Hx야. 알겠습니까? 근데 얘를 적분을 마지막에 하기 때문에 적분상수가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적분 한 번 하고 미분 한 번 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 친구가 바로 튀어나와. 바로 튀어나와. 그래서 차이점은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가 붙는다. 요게 두 놈의 차이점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일단 이렇게 large F만 이렇게 섞여 있으면은 small이랑 large랑 섞여 있으면 미분이 대부분이야. 여기서 할 것도 없잖아. 근데 심지어 또 여기다 H prime이 있잖아. 그런 힌트들을 조합해가지고 prime 하는 거야. 그럼 H prime X 하면은 봐봐 얘들아. 얘는 명확하게 곱셈 미분이다. 앞에 거랑 뒤에 식도 X에 관한 식이잖아. 그러니까 곱셈 미분이란 말이야. 그럼 앞에 거 미분하게 되면은 얘가 3x 제곱 마이너스 3이고 그리고 integral gx dx 되는 거고, 그 다음 더하기 이제 앞에 놈 냅두고 뒤에 놈 미분이지. 앞에 놈은 x 세제곱 마이너스 3x인데 뒤에 놈 미분하면 이제 integral 상수잖아. 그러니까 gx란 말이야. 괜찮지? 그리고 여기서 어떤 기능을 준 거냐면 결국에는 x에다 마이너스 1 넣는 힌트를 줬잖아. X에 마이너스 1 넣게 되면은 f prime 마이너스 1 얘 결과가 12라고 줬는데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얘가 0 되죠. 그지? 이 친구가 0이 되기 때문에 우린 여기다만 숫자 대입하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1 더하기 3, 그래서 2g 마이너스 1이 남는다. 따라서 g의 마이너스 1은 6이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럼 너희들이 이 문제에서 인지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부정적분 문제는 어렵게 나오지 않아. 거의 이 정도 수준으로 나와. 여기서 판별력을 주지 않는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그냥 적당히 그냥 맞춰라. 이렇게 출제를 한단 말이야. 부정적분은. 가끔씩 물론 어려운 문제도 있긴 하지. 근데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라지랑 스몰이랑 섞여 있다. 거의 100% 미분이야. 100%. 알겠습니까? 특히 부정적분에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은 598번. 얘는 진짜 빈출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에는 다 실려있다 보시면 돼요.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 아이디어 쓰면 돼요. 요거. 요런 아이디어, 주황 색깔 아이디어 쓰면 됩니다. 한번 볼까? 부정적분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까먹은 거야. 선생님 알려주면 금방 하는데 얘는 대놓고 적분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적분을 해버리면 fx 더하기 gx는 봐봐, 미분한 다음 적분이니까 그 상수 붙는다는 거 생각해서 2x제곱 플러스 c, 밑에 놈을 적분하면 fx 곱하기 gx는 적분하면은 3x 세제곱, 2x 세제곱이요. 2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똑같은 c네? 이거 1, 2라고 하자. 이렇게 설정하는 거야. 그 다음 이 문제는 조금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있잖아요. 요거 0, 0. 보통 같은 거 줘요. 같은 거. 같은 숫자. 왜냐면 얘네들은 하나의 쌍이거든. 하나의 쌍이기 때문에 같은 숫자를 대입해서 C1, C2 찾을 수 있게 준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0 대입하면은 F0 더하기 G0이지. F0 더하기 G0은 이거 더하면 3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여기가 3 되는 거고, 그 다음 F0 곱하기 G0이지. 그럼 2잖아. 띡띡띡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준단 말이야. 알겠어? 또 다른 형태는 여기를 F 빼기 G로 줘. 그럼 적분하면 F 빼기 G는 뭐 이렇게 나오잖아. 연립방정식 할 수 있게. 그 둘 더해버리면은 2fx 이렇게 나오지. 그 2fx니까 계산한 다음 나누기 2만 하면 fx 나오잖아. 뭐 그런 식으로 구할 수 있도록 준단 말이야. 알겠어? 됐지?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봅시다 또. 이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러면 f-1 더하기 g 구하라 그랬죠? 이제 요거에 대한 함수값만 구하면 되는 거지? 되게 간단하지? 간단한데 여러분들 지금 못 풀고 있었던 거야. 까먹어서 그랬던 거야. 까먹어서. 이런 것도 빨리 기억해내길 바란다. 그래서 f-1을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아, 여기서 이제 계산해야 되는데 봐봐봐. F랑 G를 엄밀하게 여기서 모르잖아. 맞지? 그럼 F랑 G를 찾아갈 수 있는 힌트는 뭘까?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거의 막혔으면은 아마 아예 엎은 사람 그냥 여기서 막혔을 거고, 그냥 조금 푸는 사람 여기서 막혔을 거란 말이야. 이제 F랑 G를 구해야 되는데 구할 수 있는 게 뭐 어떻게 구해야 돼? 봐봐, 만약에 수학을 문제 푸는 데 있잖아. 몰라, 막혀. 문제를 다시 읽어야 돼. 근데 문제 읽어도 몰라. 그러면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장 원천적인 거를 봐야 돼. 너희들이 그냥 읽지 않고 넘어가는 힌트들 있잖아. 예를 들면 뭐 AB는 자연수다. AB는 유리수다. FX는 다항함수다. 최고차항은 몇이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지 않고 넘어갈 때가 굉장히 많거든. 거의 대부분 문제들이 그렇게 하니까. 근데 그런 데에서 힌트가 나오는 거야. 맞겠지? 막혔는데 봐도 없어. 그럼 그런 데를 잘 봐야 돼. 알겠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힌트는 다 썼잖아. 뭐밖에 없어? 다항함수밖에 없는 거야. 다항함수. 잘 봐봐. 다항함수끼리 두 개 더했는데 2차 됐지? 더했는데 2차야. 곱했는데 3차 됐지? 그럼 뭐겠어? 곱해서 3차 됐고 더해서 2차야. 더해서 2차가 되려면 최소한 2차는 있어야 돼. 그럼 둘 중 하나 2차던가 둘 다 2차던가. 그치? 근데 2차 곱하기 2차는 4차잖아. 그러니까 2차랑 1차다 얘기야. 한 개 2차, 하나 1차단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그것을 먼저 알 수 있는 방법은 얘 조립제법이지. 조립제법에서 인수를 알면 곱이니까 인수들을 가져가면 되잖아. 맞지? 그러면 2, 3, 마이너스 1, 2. 얘들을 이제 마이너스 1로 하면 되겠죠? 그럼 2, 마이너스 2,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 뭐 잘못했나요? 마이너스 1이 아닌가요, 이게? 아, 잘못 봤어요. 젠장. 여기 마이너스 2로 됩니다. 마이너스 2. 보통은 이거분의 이거의 약수로 구성이 되지. 그지? 그치? 요거의 약수분의 요거의 약수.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 그러면 그 마이너스 2도 있죠? 그 안에. 여자들이 자꾸 이거 이상한데? 그러면 얘가 2가 내려오고 곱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곱하면 2, 여기 1, 곱하면 마이너스 2. 그래서 0. 됐지? 요거 인수분해 안 되지? 그 이거 갖다 써볼게. 그래서 쓰면은 x 플러스 2, 그 다음에 이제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괜찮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적당한 힌트들을 가지고 얘네들을 풀어내야 돼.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봐야 돼, 지훈이. 얘가 F일 수도 있고, 얘가 G일 수도 있고, 얘가 G일 수도 있고, F일 수도 있고, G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잘 봐봐. 야, F가 예를 들면 fx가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라고 쳐봐. 그 gx가 만약에 이거라고 쳐봐봐. 우리의 조합은 상당해. 무한개가 나올 수가 있어.
왜냐하면 봐봐. 내가 여기다가 2분의 1 주고 여기다 2배 줘버리면 그래도 등식이지. 되잖아. 그래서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뭘 맞춰줘야 되냐면, 그럼 여기서 힌트는 뭐냐? 다시 문제를 보라고. 또 막혔잖아, 여기서. 뭘 고르지? 막혔잖아. 다시 문제를 봐. 다시 문제를 보면 이 힌트가 중복으로 사용되네. 얘네들은 단순 함수값을 알려주는 거지만 얘네들은 상수, 다항함수기 때문에 상수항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F의 상수항은 2고 G의 상수항은 1이란 말이야. 상수항이 2배 차이야. 괜찮습니까? 그럼 2랑 1, 1, 2 나오려면 이렇게 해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지. 맞지? 그러니까 얘들을 지우면서 이렇게 지우면서 아, fx가 x 플러스 2였고 그 다음 gx가 요거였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고. 알겠습니까? 됐나요? 자, 그래서 f-1 더하기 g2를 구하래요. f-1 더하기 g2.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은 1이고 그 다음에 g2는 7. 그래서 정답은 8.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어려웠죠? 이런 거 조금. 근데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이거는. 602번 해보세요. 자, 쌤이 아까 뭐랬냐면 large랑 small이랑 섞여 있으면 어떡하라 그랬지? 지훈 뭐 하라 그랬지? Large랑 small 섞여 있으면 미분하라 그랬단 말이야. 미분. 그치? 미분하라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하면 이제 large prime x는 곱셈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fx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은 x의 prime x, 나머지 쭉 미분하면 6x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근데 문제에서는 다항함 small fx의 부정적분이 large f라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소거야. 맞지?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저렇게 말 없으면 large f가 항상 small f의 부정적분은 아닌 거야. 반드시 저런 말들이 있어야 돼. 그럼 남는 것들이 이런 친구들이 남은 거야. 정리하면은 x f prime x는 6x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x 되겠지? 우리가 x를 약분할 수 있잖아. X 약분하면은 f prime x는 얘는 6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f의 마이너스 1을 구해야 되니까 아, 적분이 필요하구나. 양변을 integral 하면 fx는 자, 얘는 x의 제곱되면서 2가 분모에 깔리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네. 문제에서는 f1이 5라 그랬잖아. <clears throat> 1 대입하면은 f1은 3 빼기 2 더하기 c인데 얘가 5야. 그래서 c 값이 4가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 값을 구하래요. f-1은 9가 되는 거지. 알겠나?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번호는 610번입니다. 610번. 아, 610번 하기 전에 여기 지금 602번 라인들을 잘 보면 얘들아, 여러분들 그 중간고사 시험 범위였던 것들이 되게 있어요. 604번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606번도 그렇고, 그치? 근데 이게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어디까지 구했냐면 여기까지 구한단 말이야. F'x는 뭐다? 근데 기말고사 시험 범위 이게 또 나오는 이유는 얘를 한 번 더 적분하라 그러는 거예요. 얘를 한 번 더 적분하라고. 봐봐, 606번 보면은 F1의 값을 구하라 이러지? prime의 값을 구하라고 안 한다고. F1을 구하기 위해 다시 적분만 하면 돼. 알겠지? 왜냐면 우리가 이 문제 풀 때 F0은 뭐 이렇게 찾잖아. 그 F0 때문에 상수를 알 수 있게 된단 말이야. 결국엔 적분을 하더라도. 그래서 다시 적분만 하면 이 문제 끝난다. 중간고사랑 똑같다는 얘기야. 근데 중간고사 때 이거 문제 나왔던 학교 있지? 나왔지? 어. 나온 학교들은 이 문제가 기말고사 때 거의 안 나오겠지. 설마 두 번 내겠어? 선생님 잘못 낸 거지 그러면. 그지? 여러분들 609번 풀어보세요. 하나죠? 봐봐요. 얘는 여러분들이 도함수로부터 식 세워서 적분을 구하면 되는 거야. 얘는 봐봐. 힌트를 근데 다 알아야 돼. 봐봐, 봐봐, 봐봐. 얘들아, 3차 함수 fx의 도함수가 prime이잖아. 그러면은 f가 3차지. F가 3차면 f'은 당연히 2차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에 관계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 이런 문제에서는 얘 최고차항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쳐봐요. x의 n제곱을 쳐봐. 그럼 prime의 최고차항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계수가 n이 되면서 x의 n-1 이렇게 되겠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야. 그러면 내가 얘를 prime x를 하면 f'x를 얘 2차기 때문에 근이 0하고 2가 명확하게 있으니까 0, 2를 줄 수 있겠지. 그치? x, x-2. 그 최고차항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 최고차항을 놓을 거야. k라고 놓을 거야. 근데 여기서 센스야, 요거는. 왜 센스냐면 나중에 k가 분수로 나오거든. 분수로. 그럴 수밖에 없거든. 미분하면 3차가 내려오니까. 여기다 그냥 3으로 줘버려 그냥. 이렇게 계수 놓는 것도 센스야. 근데 k로 나면 상관없어. 근데 3k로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런 분수에 대한 문제는 풀지 않는다. 알겠지? 상관은 없어요. 문제는 다 풀려요. 답지에서는 그냥 A라고 돼 있어요. 여기가 A 이렇게 돼 있어요. 선생님 그냥 이렇게 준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상태에서 적분을 못하니까 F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잖아. 그치? 그리고 극대극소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그러니까 봐봐봐. 극대 알려주고 극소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미지수 두 개 있어도 풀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극대극소는 어디서 생기냐면 이 함수의 그래프는 감소 증가 감소니까 여러분은 몰라도 알지만 이렇게 생기는 그래프 아니냐. 맞지? 그거 알려주는 힌트가 뭐냐면 극소가 F0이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극대 F2가 얘가 5, 뭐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알겠죠? 괜찮아요? 그래서 F1의 값을 구하라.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봐봐. 얘는 적분을 하게 되면, 일단 전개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전개한 3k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6k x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적분해. Fx는 봐봐, 여기서 이게 좋다고. 이게 없어지잖아. Kx 세제곱 마이너스 3kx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지? 적분상수 c. 여기다 두 번만 하면 되죠 이제? 맞지? F0이 마이너스 3, 그러니까 C가 마이너스 3이네요 여기. F0이 마이너스 3 요거를 선택을 해서 얘가 마이너스 3이네요. 그 다음 F2가 5 하면 K가 나오겠지. 맞지? 괜찮아? F2 이거 해보자. F2 하면은 8K 마이너스 12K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러니까 넘어가면 8, 마이너스 4K가 8이니까 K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맞아? K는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F1 값을 구하면 됩니다. 따라서 F1은 1이에요. 됐나요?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 잠깐 볼게요. 이거 선생님이 예전에도 해줬던 건데 다항함수, 3차 함수에서는 3차 함수가 팩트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이렇게 3차 함수 그래프를 내가 그릴게. 얘들은 여기 변곡점이라 불러. 이과에서만 알려주는 개념인데 여기서 변곡점이라 불리는 놈인데 여기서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어. 볼록이 바뀌는 점이 변곡점이야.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대칭되어 있단 말이야. 3차 함수는. 이렇게 생긴 3차 함수는. 오케이? 얘를 기준으로 점대칭이 되어 있어. 알겠어? 여기서 엄청 많이 쓰이는 스킬이 하나가 있는데 극소를 이어버려. 이렇게. 극소를. 그 다음에 극대를 이렇게 이어버려. 극대를. 그러면은 얘들아 봐봐봐. 여기서 여기 만나는 점에서 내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점대칭되는 이 변곡점이라 부르거든. 여기서 내려. 극대에서 내려. 만나는 점에서 체크해. 그러면은 여기가 다 길이가 똑같아요. 등분이 돼. 알겠습니까? 여기가 등분이 돼. 됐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들아 봐봐봐.
이 문제에서 만약에 적용을 할 거면 지금 극대가 쟤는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가 0에서 마3이야. 여기가 2에서 5야. F19 해야 되지. 근데 얘는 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요 점이 딱 여기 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1대1대1로 요 그었을 때 여기 저거랑 똑같은 그림 그리면 요래 요래 그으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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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가 다 똑같아. 그럼 0과 2 가운데가 1이잖아. 그러면 얘가 가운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대칭이기 때문에 얘들 가운데라고. 5 더하기 3 하면 2죠? 2 나누기 2 하면 1 나오지. 이렇게 해서 문제 아예 안 풀어도 풀 수 있어. 그냥 숫자만 보고도 풀 수 있어. 뭔 말인지 알아? 이건 3차 함수 가지고 있는 팩트야. 근데 얘는 이거 안 써도 문제 풀리거든? 여러분들의 고등수학은? 다 풀려. 방금 풀었잖아. 저런 식으로 다 풀려. 근데 이거 썼을 때 엄청 빠른 문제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거 자기 걸로 못 만들면 절대 못 써. 여러분들 이번에도 막 로피탈 정리 이런 거 있잖아. 자기 걸로 못 쓴 사람은 결국엔 시험에서 미분계수로 풀고 막 그랬었잖아. 이것도 자기 걸로 못 만들면 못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3차 함수 점대칭되어 있다. 점대칭되어 있다. 그리고 이렇게 극대점이랑 극소점 이어버리면 얘가 다 등분되어 있다. 이런 팩트도 알 수 있어요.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상 1대2야. 2대1, 2대1. 항상. 여기서도 쟤도 여기서 여기까지 3대 뭐 1, 뭐 이런 식으로 잴 수도 있어요. 비율도 알 수 있어. 알겠습니까? 그런 것도 아시면 좋겠고, 그거 팩트 다 한 거 가지고 있나? 여러분들? 선생님 자료물 한번 줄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clears throat> 다시 줄게. 다음 여러분들은 이제 615번 풀어보세요. 615번. <clears throat> 자, 원점을 지나는 곡선 y는 fx. 원점을 지나는 것도 힌트네. 0,0을 지나는 거니까. f0이 0이라는 힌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축에 대한 힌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A, FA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저거래. 아, 저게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지금 a제곱 마이너스 4ax <clears throat> 플러스 ga, 이거 접선의 방정식이래. A, FA에서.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여라. 그러면 얘들아, 여러분 접선의 방정식 시험 범위였잖아. 이게 접선의 기울기네. 그 F'A네요, 얘가. 맞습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 오케이? 그러면 FA는 적분하면 요거 적분하면 되니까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지. 그치? 근데 0,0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 0인 거죠. 이게 FA예요. A를 X로 바꾸면 이게 FX가 되는 거지. 그럼 F에 대한 정보는 끝났네?
맞지? F에 대한 정보는 끝났네요. 그럼 이제 얘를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gx만 찾으면 되는데 g가 이거야. <clears throat> G를 보지 말고 다시 우리가 아 그러면 이 함수의 a, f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봐야겠다 이 생각을 하면 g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은 y 빼기 <clears throat> 여기 fa겠죠. 그러니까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그다음에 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제 a제곱 마이너스 4a 그리고 x 빼기 a a, fa에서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맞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넘겨서 요거 다 넘기면 이게 계산하면은 그 형태로만 만들면 요거 전개하고 얘랑 얘랑 전개한 거랑 이쪽 요거 넘겨오면 그럼 걔가 GA지. 맞습니까? 그리고 계산을 다 한 개의 GA가 그럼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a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a 제곱이야. 됐어? 그래서 숫자 대입해서 정답을 4번으로 마무리하면 된다. 여러분들이 접방을 통해서 F를 구할 수 있는지 이거를 물어보고 싶어서 이 문제를 한 거야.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워. 619번 풀어보세요. 619번 여기 2-1 토막형이네. 지금 fx가 있는데 fx는 integral에 x 플러스 어떠한 규칙이 있는 그런 다항함수네요. 요거 이런 식으로 규칙을 가지고 있는 다항함수네. 그치? 거기서 10분의 x 10제곱까지 가네. 그래서 f1이 2일 때 f0을 구하여라 이랬는데 너무 쉽죠. prime x인가요 이거? fx인가요? Fx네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에서 그냥 적분을 해버려. 적분을 해버리면은 얘는 요게 이제 1이니까 2분의 1이 가잖아 앞에. 2분의 1의 x 제곱 더하기 얘는 3이 붙으니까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쓰는 거야. 계산하지 말고. 벌써 보일걸? 3 곱하기 4분의 1 x 4제곱 이런 식으로 하잖아. 맞지? 10 곱하기 11분의 1 x 11제곱 더하기 c. 맞습니까? 그래 f1이 힌트야. f1이 2야. 1 대입해. x에다 1 대입하면은 f1은 이렇게 된다고. 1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3분의 1, 3 곱하기 4분의 1, 그냥 부분분수 형태로 되는 거지. 10 곱하기 11분의 1 더하기 c. 얘가 얼마입니까? 계산하면 2. 1 대입한 게 2. 그 요 앞에 거 먼저 계산을 해야겠네 우리가. 이거 부분분수 하면 어차피 이거잖아. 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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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맞지? 우리는 뭘 쓰면서 이걸 써야 돼? ab분의 1은 B 마이너스 a분의 1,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근데 우리 이 정도 했으면 이거 그냥 툭툭이지. 그지? 얘 계산하면 얘가 1 빼기 11분의 1 플러스 c란 말이야. 그럼 이거 두 개 계산하면 11분의 11 빼기 1이니까 10이죠. 플러스 c가 2인 거죠. 따라서 c는 11분의 이거 20이니까 빼면 12가 되는 거지. 맞니? 됐어요. F0 구하라니까 이게 F0이죠. 상수항이 F0이죠. 그래서 F0이 요거면서 정답이 5번입니다. 오케이? 네, 잠깐 쉬는 시간.